종교를 지나치게 단순화하려는 태도는 신앙을 인간이 필요에 따라 만들어낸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인간의 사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본성과 구원의 뜻을 친히 드러내신 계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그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 깊도다 라고 고백하며 그분의 길이 우리의 계산과 기대를 훨씬 넘어선다고 증언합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 역시 한눈에 정리될 만큼 단순하지 않듯 하나님의 진리도 우리의 직관에 맞게 축소될 수 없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하나님의 지혜라 말하고 베드로가 말씀 가운데 이해하기 어려운 깊이가 있음을 고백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완전히 이해되기에는 너무 크시지만 믿고 사랑하기에는 결코 멀지 않으신 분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빠른 설명과 쉬운 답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얕은 정리로 만족시키지 않으시고 진리의 깊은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삶을 단순화하는 요령이 아니라 복잡한 현실 속에서도 말씀을 기준으로 분별하고 순종하게 하는 힘이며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은혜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